오늘은 방금 읽으셨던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다 이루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주일로 지키고 있죠. 부활절은 뭐 제가 종려주일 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기독교에서 일 년 중에 가장 중요한 날이죠. 가장 중요한 날이면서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물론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진리죠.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판타지 영화와 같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 땅에 내려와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행하셨던 모든 사역의 마침표와 같은 사건입니다. 이 부활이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의 삶의 마침표와 같은 사역이었다는 거죠. 또한 기독교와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거룩한 사건입니다. 뭐 오늘 하루 다른 무엇보다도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정말 기억합니다. 부활의 그 위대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행복한 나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지내셨던 그 마지막 일주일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일주일과 함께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중요한 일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이전의 모습과 변함없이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능력을 보이시고 소외된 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지막을 알고 계셨지만 별다른 동의 없이 묵묵히 자신의 할 바를 행하셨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인간이시기에 가져야 했던 극한의 두려움, 그 두려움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을 겟세마네에서 기도로 극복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 원대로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은 기다리시고 바라셨습니다. 아꼈던 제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예수님은 은 삼십에 팔려 유대 병정들에게 붙잡히십니다. 그리고 구약의 예언대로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걸어가십니다. 그곳에서 벌거벗긴 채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팔과 다리에 못 박힘을 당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달리신 상태에서, 그 달리신 상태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통상적으로 우리는 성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상 칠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더 많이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는 거고요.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주님의 말씀은 일곱, 칠언, 예, 그렇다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 여섯 번째 말씀에 해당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맡기시기 바로 전에 하신 말씀으로 보는 거죠. 특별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삼십삼 년의 그 자신의 생애, 특히 공생애 삼 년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자신이 스스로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자신의 생애를 뒤돌아보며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여러분 유언을 하기 바쁘잖아요. 아마 유언을 막 할 겁니다. 내 재산이 얼마 있는데 누구에게 얼마를 주고, 예, 누구는 주지 말고. 유언장을 미리 작성했다 하더라도 쉽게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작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은 무엇을 다 이루었을까요? 도대체 무슨 대단한 일을 이루어냈길래 이런 비참한 죽임을 당하는 그 순간 그들 앞에서 다 이루었노라고 선언하실 수 있는 것일까요? 보통의 사람들이 말하는 세속적인 성공, 성공의 그 개념으로 보았을 때, 또는 뭐 무언가를 이루었다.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향해 아, 저 사람 성공했어. 저 사람 큰 일을 이루었어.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인정되는 사람들과 비교해, 비교해 볼 때 예수님은 무엇을 이루어낸 겁니까? 예수님이 이루어낸 것이 무엇이죠? 냉정한 눈으로 예수님을 보면 과연 그의 인생은, 사람으로서의 인생은 여러분 어땠습니까? 냉정하게 봤을 때 여러분 예수님은 실패자입니다. 예수님은 실패자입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보다 철저하게 실패자의 인생을 사셨습니다. 현대의 기준은 말할 것도 없이 이천 년 그 당시 예수님 당시 그때의 유대의 기준으로 보아서도 그는 완벽한 실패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살았던 삶은 성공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무엇인가 이루었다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 뭘 이뤘습니까? 예수님이 도대체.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허물어질 것 같아도 여러분 집에서 태어나는 게 아이들에게는 안정적인 거잖아요. 물론 이제 요즘에는 병원에서 태어나지만 어쨌든 예전에 집에서 태어났던 지금 병원에서 태어났던 태어난 아기에게 무엇을 주고자 하는 겁니까 여러분? 안정감을 주는 거죠. 세상에 빛을 보기 시작한 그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울고 있는 그 아이에게 평안함을 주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엄마 품에 또 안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면서 집도 없이 태어나면서부터 최소한의 행복도 누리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자신을 죽이려는 그 헤롯 대왕을 피해 이집트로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의식이 없는 아기의 상태지만 그렇다, 그렇게 됐다라는 겁니다. 태어나자마자. 이집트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신 예수님은 갈릴리라는 작은 시골에서 거의 모든 생을 보내셨습니다. 갈릴리는 보통의 유대인들이 가짜 유대인이라고 조롱하면서 사마리아만큼이나 업신여겼던 그런 동네입니다. 여러분. 유대가 있고 사마리아가 있고 그 위에 갈릴리가 있었잖아요. 가짜 유대인이라고 이렇게까지 업신여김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칭송했을 때 어떤 이들은 갈릴리에서 뭐 선한 것이 날 수 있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고 그들의 말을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무슨 갈릴리에서 뭐 대단한 게 나. 그 동, 그 촌동네에서. 그것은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으로 알려졌기 때문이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릴리에서 거의 모든 생을 보내셨기 때문에 갈릴리 사람으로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출신적으로 아주 형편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요즘 예수님에 관한 연구가 더 많이 이루어져서 조금은 다른 의견이 있긴 합니다. 다른 의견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예수님께서 일반 서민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혹은 회당에서 받은 교육이 전부일 것이라는 것에 의견 일치합니다. 거기서 조금 더 보탠다면 예수님께서 함께한 그 분파로 예상되는 에세네파, 그 에세네파에서 받았던 교육이 전부일 것이라고 얘기들을 하죠. 어, 주님께서 사용했던 언어도 사투리인 아람어가 전부였습니다. 당시에는 헬라어가 세계 공용어였잖아요. 지금은 영어와 같은, 지금의 영어와 같은 이제 위치가 돼 있는데, 하지만 예수님은 저기 시골 구석 한 동네 갈릴리의 아람어, 그 사투리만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언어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백수였습니다. 백수였습니다. 잠깐 육체의 아버지인 요셉의 가업을, 가업을 이어서 목수일을 하셨죠. 그래서 우리 목수 예수님이라 하지만 그것도 그냥 때려치우잖아요. 서른 넘어서 하기 싫다고 공생애 시작하면서 그만둬버립니다. 예, 목수일도. 삼십 대 청년 실업자입니다. 오늘 말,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뿐만 아니라 함께 다니던 친구들을 꼬드겨서 그들도 직업을 모두 내려놓게 해버립니다. 아, 업으로 잘 살고 있는 사람 날 따라라 이래가지고 금을 버리게 하고, 예. 아버지랑 같이 있는데 날 따라라 이래가지고 아버지 버리게 하고 그랬잖아요. 백수 집단을 만든 겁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백수 집단을 만들어서 어? 동네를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다니신 겁니다. 일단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
예수님이 돈이 많았습니까, 여러분? 부자였나요? 백수가 무슨 돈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평생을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일도 하지 않았고 자신을 쫓아다녔던 여인들의 그 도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그 재정적인 면을 감당했었거든요. 예. 요즘으로 치면 진짜 한량이죠, 한량. 예. 예수님과 함께한 백수 집단이 다 그랬어요. 다 그랬습니다. 지금 몸에 걸치고 있는 옷이 자신의 모든 재산이었습니다. 그나마 그것도 죽는 순간에 로마 병정들에게 빼앗기죠. 빼앗기고 찢어집니다. 갈기갈기 찢어서 자기들끼리 나누잖아요. 예수님은 철저한 가난뱅이였습니다. 적어도 지금 나는 <laughs> 예수님보다는 잘 삽니다. 예. 요즘 사람들은 자신들의 학벌이 좋지 않거나 경제적으로 부하지 않거나 남들보다 앞서는 특별한 재능이 없다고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게 뭐죠? 뭡니까, 여러분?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 오늘도 그 사람들은 페이스북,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통해서 친구를 만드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바로 인맥입니다, 여러분. 인맥. 내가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어, 재능도 없는데 인맥 하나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시, 그런데 실제로 순수하게 인맥 하나만으로 성공한 사례가 요즘에 너무 많습니다. 진짜 그렇잖아요. 아니, 친구 잘 만나가지고 누구한테 잘 보여서 성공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어, 언뜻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능력도 안 되는 사람들이 어떤 자리에 올라가서 막 다 말아먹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지금 너무 많습니다. 밥, 밥 한 공기 다 먹기 막 이런 이상한 얘기하고 앉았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결코 좋은 현상이 아니죠. 뭐 어쨌든, 예. 그렇다면 예수님의 인맥은 어떠합니까, 여러분? 예수님 주위에 항상 가난한 자, 병든 자, 죄인, 세리, 창녀와 같은 사람들이 함께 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친구요, 예수님은 그들의 친구였습니다. 당시 실세였던 제사장이나 서기관들에게는 철저하게 외면당하셨습니다. 외면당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이단자라고 해가지고 적이 돼버렸죠. 오히려 적이 돼버렸죠. 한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왕으로 칭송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더욱 참담한 것은 삼 년이나 함께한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히시던 그날에 한 명도 남지 않고 다 도망가 버립니다. 다 도망갔잖아요.
그리고 나는 예수라는 사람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맹세합니다. 아니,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가 바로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철저하게 실패한 사람입니다. 다 도망갔잖아요. 예수님 한창 잘 나갈 때는 주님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우편에 내, 내 동생을 좌편에 막 이상한 소리 막 해놓고는 붙잡히시니까 다 도망갔잖아요. 그의 곁에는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명예를 가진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예수님은 죄인으로 가장 처참한 죽임을 당하고 계십니다. 십자가형은 당시 가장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사람을 바로 죽이지 않고 조금씩 피가 빠지게 하여 서서히 죽어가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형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스스로 혀를 깨물고 죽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던 사람, 뭐 예수님만 십자가형을 당한 게 아니잖아요. 당시에 그 사형 그 방법 중에 하나였는데 너무 괴로워가지고 그냥 스스로 그냥 혀를 깨물어 자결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상황은 가장 처참한 십자가형을 당할 정도로 엄청난 잘못을 저지른 그런 악당이고 죄인이고 사형수일 뿐이라는 거죠. 아무런 명예가 없습니다. 불명예죠. 이런 것 저런 것 다 제쳐놓고 인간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장수한다면 그것 또한 대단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지 않죠. 삼십 대 초반에 지금 돌아가셨잖아요. 남들이 한창 살아갈, 열심히 살아갈 그 인생에, 그 나이에 다른 사람 인생의 절반도 안 되는 삶을 살고는 돌아가셨잖아요. 뭐 그렇다고 가정을 제대로 꾸렸습니까? 아니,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가정이 있습니까? 자녀도 당연히 없고, 예. 거기다가 형제 자매들은 예수님 보고 뭐라고 했나요? 미쳤다고 했잖아요. 물론 이제 예수님 부활한 이후, 이후에 야고보 장로나 그 가족들이 주님을 믿었지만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우리 형 미쳤다고, 막 이상한 소리 한다고, 막 집에 데려가야 된다고 갔지 않습니까? 가족들도 예수님을 외면한 겁니다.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예수님은 보기 드물 정도로 아주 철저하게 실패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죽음의 순간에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살펴보아도 그는 실패자인데, 어느 무엇 하나 내세울 게 없는데, 근데 그런 그가, 그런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전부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모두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뭘 이루었다는 겁니까? 자기 최면일까요? 자기 최면에 의한 만족입니까? 아니, 지금 곧 죽을 텐데 자기 만족 위한 최면이 왜 필요합니까 지금?
그렇다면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이루었다는 걸까요? 예수님의 어떤 마음이 이렇게 당신의 삶을 다 이루었다고 십자가 위에서 사람들이 조롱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나 다 이루었다 라고 공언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게 다 이루었다라고 고백하는 그의 삶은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예수님의 삶에서 인간의 기준에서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은 존재치 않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러한 것은, 그러한 것에 주님은 아무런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돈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칭송받기 위해서, 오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아닙니다. 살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다른 확실하고 뚜렷한 삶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하반절에서 이십삼 절 상반절에는 주님이 이렇게 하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자가 장차 사람, 사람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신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일어날 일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당신이 어떻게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자신이 자신의 제자에 의해 팔릴 것도 또 다른 제자가 세 번이나 부인할 것도 고난받을 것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에 자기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바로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창세 때부터 준비된 그 수치와 고난과 죽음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기까지 그냥 내버려두지 않겠다던 말하던 그 제자들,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 했던 그 유대인들, 그들의 허망한 다짐이나 기대와는 상관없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죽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은 그것을 다 이루었다고 고백하고 계시는 겁니다. 목적을 이루었잖아요. 그가 말씀하신 대로 진짜 십자가를 지고 제자에게 팔려서 사람들의 고난과 핍박을 받으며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잖아요. 다 이루신 겁니다. 자신이 인간으로서 오신 이유, 삶의 목적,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 이것을 예수님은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이루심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여러 이적을 보이셨지만 완전한 한 사람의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자고 슬퍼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고 때로는 화도 내셨습니다. 배고픔과 피곤함도 인간과 동일하게 느끼셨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고스란히 가지고 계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 삶의 목적을 이룸에 있어서 많은 유혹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십 일 금식 후에 광야에서 사단의 유혹을 받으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에게 자신을 경배하면 세상을 다 주겠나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이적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기 위해 소리 높여 외쳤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겸손함으로 그 유혹을 뿌리치셨습니다. 제자들이 십자가에서 죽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이겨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그 예수님께 엄청난 시험이 임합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향한 가장 무겁고 힘든 시험, 그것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지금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두려움을 여러분은 이해하실 수 있나요? 여러분은, 나는, 우리는 결코 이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괴로움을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책에서는 이 예수님의 두려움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읽었습니다. 제가 지금 그 책의, 책의 내용은 기억하는데 제가 그 책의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서 지금 그 출처를 밝히지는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느끼신 두려움은 당신이 경험한 가장 무서웠던 순간, 그 순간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었다. 이해되시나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주님의 두려움입니다. 단순히 육체의 두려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단절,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영적 두려움을 동반한 엄청난 무게의 시험입니다. 그저 몸만 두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지는 순간 하나님께서도 나를 외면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인데, 예수님은 이 힘겹도록 무거운 두려움을 기도로서 극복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같이 그렇게 뜨거워질 정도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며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세상의 기준이나 가치보다 월등히 앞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에 삶의 목적을 두셨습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고 꿈을 두고 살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고난받으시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에서 지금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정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외경과 위경 그리고 사람들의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예수님을 향한 또 다른 유혹이 있습니다. 그 혹시 천구백팔십팔 년에 만들어진 그 그리스도 최후의 유혹이라는 영화를 혹시 아시나요? 이 영화를 뭐 전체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부분만 좀 설명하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근데 그때 천사를 가장한 사탄이 앞에 나타나 이제 내려오셔도 됩니다 라고 유혹을 합니다. 더 이상 고통을 안 당하셔도 됩니다. 예, 라고 유혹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버립니다. 예, 그것이 이제 그리스도 최후의 그 유혹이라는 영화인데요. 물론 뒤에 또 내용이 있습니다만 이 영화와 같이 실제로 예수님께서 그러한 유혹을 받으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진짜 사탄이 천사로 가장해가지고 주님 더 이상 고통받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려와 주세요. 예, 만약에 실제로 주님이 이런 유혹을 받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 어쩌면 실제로 이런 유혹을 받으셨을지도 모릅니다. 그 유혹을 우리는 모를 뿐이지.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당장이라도 그냥 내려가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불러다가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인간들을, 그 죄인들을 뒤집어 엎었을 수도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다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실제로 영화와 같은 유혹이 예수님께 임했을지라도 예수님은 분명히 그것을 뿌리치셨을 것입니다. 그 어떤 유혹도 예수님의 정한 마음을 움직일 수 없었음을 확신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많은 유혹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아님을 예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모든 유혹을 이기시고 마지막에 자신 속에 있던 인간적인 두려움을 극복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주어진 그 주권마저, 그 권리마저 포기하시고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자신의 목적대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실패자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승리자입니다. 인간의 기준, 세상의 잣대로는 철저한 실패자일지 모르나 그보다 우월하신 하나님의 기준에서 완벽한 성공자이며 승리자입니다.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부활하심으로 증명하시고 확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삶의 목적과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절대 선상에서 예수님의 삶과 우리의 삶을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고 세상이 변하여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표대를 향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향한 소망, 우리의 삶이 그 소망을 향한 것이 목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좋은 학교, 좋은 직장, 돈을 많이 버는 것, 힘 있는 사람을 많이 아는 것, 누가 보더라도 부러워하는 배우자를 얻는 것, 뭐 이런 거 중요합니다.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이런 것 자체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세상 기준에서의 성공 요건들은 하나님을 향한 소망에 제약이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에 제약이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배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승리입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위대한 약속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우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삶의 목적을 바로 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내 삶을 거는 우리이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다 이루심, 그 승리하심을 기억하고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소망을 둘 수 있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람이교회 신앙 공동체 모두가 주님의 부활처럼 나의 부활을 꿈꾸며 천국을 꿈꾸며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예배하는 자들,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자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